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어, 오늘 영상은 준비하는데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 뭐 다, 다양한 걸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어, 하여튼 일단 어, 시간이 좀 많이 걸렸네요. 자, 일단 비트코인 dominance가 오십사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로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와중에 여러분들이 아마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게 이러다가 전체 시장이 또 폭락하진 않을까, 급등을 했으니까 급락을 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 되게 많으시겠지만, 비트코인이 이제 대부분의 차티스 관점을 말을, 말씀을 드리면 육만 이천삼백십삼 달러, 제가 이걸 녹-, 녹음하는 와중엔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점을 잡을 때 육만 천오백 달러에서 육만 천 달러, 그러니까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 있죠. 그 구간을 만약에 한 번은 찍을 거다. 그러나 크게 급락이 없다면 다시 한번 이제 옆으로 밀면서 알트코인 순환매 장세가 도래를 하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칠만 달러, 팔만 달러까지 도래하는 비트코인의, 어, 상승세가, 가파른 상승세가 향후에 이제 도래할 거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홀딩하는 관점이 저희 이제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저도 이제 칠만 칠천 달러 대에서 추매를 좀 했었어요. 예, 추매를 했었고, 어쨌건 그냥, 예, 나쁘지 않게 현재의 장세가 이제 흘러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가장 좀 약간 안도의 한숨을 쉬어야 되는 게 뭐냐면, 일단 이더리움이 이천 달러 위에서, 예, 요 정도 가격대에서 지금 지지한다는 자체가 사실은 나쁘지 않은 장세라고 보시면 되고, 순환매 장세 중에 시총 상위에 있는 코인들 위주로 재편돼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 그러나 김치코인 장세가 어느 순간에 다시 도래하긴 하겠지만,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특히나 은퇴하신 분들, 은퇴를 앞두고 계신 분들은 김치코인에 투자를 하시기보다 글로벌 자금의 유동성이 지속적으로, 어, 순환되는, 예, 좀 시총 상위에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모건클릭 자산운용사의 포트폴리오에 있는, 어, 그런 상품들에 투자하시는 게 낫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모든 코인들은 다 거기하고 연결돼 있는 코인들이에요. 그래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라질 코인도 아니고, 자, 그리고 투자는 확신할 만큼만 투자를 하시면 돼요. 예, 확신할 만큼만 투자를 하시고, 지금 현대 장세는 비트코인 large cap market, 그러니까 시총 상위에 있는 코인들 위주로 재편돼서 움직이고, 중간중간에 middle cap market에 있는 코인들이 번뜩번뜩거리는 게 있어요. 뭐 에스엔티나 시아라든가 뭐 비체인이라든가 몇몇 개 있긴 하지만, 어, 이 장세가 아마 middle cap, low cap으로 다시 한번 이전되는 장세가 사월달 중에는 분명히 올 거니까 시총 상위에 있는 코인만 고집하는 건 절대로 아니에요. 하지만 여기 나와 있는 코인들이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어, 몇 주 동안 계속 하락을 하면 그때가 매직 구간으로 보시면 돼요. 제가 특정 종목으로 언급을 안 하더라도, 예. 그런 관점으로 트레이딩 하시면 되고, 댓글을 보면 어저께 이제 일시적으로 막 이렇게 엑스알피가 떨어지고 무슨 특정 코인이 막 떨어지면 어, 댓글에 이제 되게 부정적인 댓글이 달, 달리는 게 있어요. 어? 지금 폭락을 한다. 근데 엑스알피가 과, 지난 뭐 한 달 동안 올라간 상승률에 비하면 이건 조정의 축도 포함이 안 돼요. 그러니까 가상자산 투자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가상자산은 급등락이 되게 빈번하게 일어나요. 이건 애기, 애기들 장난도 안 돼요. 그래서 사람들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건 뭐냐면 특히나 이제 현실 경제에서 내가 직업을 잃을 수도 있는 샐러리맨, 그리고 내가 운영하는 자영업이 망할 수도 있는 사람들, 폐업을 코앞에 두신 분들이 가상자산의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분들 대부분의 생각이 어떠냐면 조바심을 되게 많이 내. 왜냐면 내가 지금 현실에 너무 힘드니까, 내 호주머니에 돈이 없으니까. 그래서 백 배 수익은 원해. 백 배 수익은 원하는데 여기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삼 퍼센트만 나도 벌벌 떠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깜짝 놀라고. 근데 그러신 분들은 이걸 투자하면 안 돼요. 가상자산은 투자하면 안 돼요. 가상자산에 투자할 수 있는 사람들은 투자를 하면서 백 배 수익을 원하는데 내가 투자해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가 갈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 그리고 예, 그러신 분들이 투자를 하는 거예요. 여기 있는 사람이 여기 나와 있는 커다란 빨간색의 달러 덩어리를 가지려면 여기를 뛰어넘어야 돼요. 근데 여기 빠져가지고 상어밥이 될 수도 있어요. 이 리스크는 안고 갈 수 있는 강단이 있는 강심장이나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민, 민감하게 마이너스 몇 프로, 마이너스 뭐 십 퍼센트 났다고 그래서 거기에 벌벌 떨 사람들은, 예, 어차피 그러신 분들은 사업을 해도 망해요. 예, 세상 사는데 사람이 강단이 있어야 돼요. 촉도 좋아야 되지만. 그러니까 투자를 할 때는 그냥 과감하게 베팅을 하고 마이너스 십 퍼센트 난 거 전혀 그냥 미동도 없이 그러실 분들 있죠. 그런 사람들만 이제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저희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가상자산에 투자해서 돈을 많이 버신 분들이 좀 약간 그런 성향이 짙은 분들이 많아요. 강단이 있는 분들이. 자, 자, 도지코인이 이날 팔십 퍼센트 상승하여 시가총액 기준으로 열 번째로 큰 암호화폐가 되었다. 예. 장난 같은 코인이 시총상이 여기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도지코인도 제가 장난 같은 코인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그게 현실로 이루어진 거고 향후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켜보시고 급격하게 상승했기 때문에 윗꼬리가 말려서 지금 조정장세에 들어갔을 거예요. 그래서 일정 수준까지 가면 아마 다시, 예, 조금 이제 기간 조정을 좀 상당 기간 오랫동안 아마 거칠 거예요. 바로 상승을 안 하고. 그러실 때가 매수 타점으로 보시면 되고, 칠십삼 원에 들어가신 분들, 칠십, 어, 칠십 원대 들어가신 분들은 그냥 여유롭게, 예, 제가 말씀드렸죠. 여유롭게 그냥 지폐가 될 때까지 기다리시면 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폐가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 또 여기서 그냥 막 베팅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근데 그러시면 절대로 안 되고, 자, 이더 가격은 돌이킬 수 없는 하드포크가 등장함에 따라 이천사백 달러 전고점을 어, 찍고 흔들리고 있다. 예, 이걸 돌파하기 직전이다. 이번 주 목요일 날 이 하드포크가 진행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더리움 삼 점 영으로 넘어가는, 그래서 포에서 포스로 넘어가는 중간 과정 중에 하나고 계단을 하나 올라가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 진짜 마무리가 되는 건 제가 알기로 칠월 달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포스로 완전하게 백 퍼센트 넘어가는 거는 거기까지 이제 시간이 분명히 걸리겠지만 그 전에는 미온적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상승이 있겠죠. 이더리움 클래식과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을, 예, 우리가 매집할 수 있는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이제 보시면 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고, 유럽 중앙은행이 디지털 유로 상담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이들이 이 이번에 이제 패널로 참석했었던 많은 분들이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했던 게 프라이버시라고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채널에서 지속적으로 한 이 주 전부터 지속적으로 언급을 드렸고, 지난 몇 년간 중요한 코인들이다 언급을 드렸고, 한국 시장에서 상장 폐지됐지만 저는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적지 않은 양을 가지고 있는 지캐시 그리고 호라이젠에 관해서 말씀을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이씨비에서 중요시하게 하는 가장 큰 항목이, 덕목이 프라이버시 문제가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와 관련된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다라고 이, 이 사람들이 얘기를 한 거예요. 라가르드 총재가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중국에서도 씨비디씨에 관해서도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프라이버시 측면이 중요하고 이것을 통해서 제어 가능한 익명성 접근 방식을 설명을 했다. 참고로 지캐시도 마찬가지, 호라이젠도 마찬가지 익명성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선택적 항목이에요. 예. 그거를 이제 보낼 때, 보고 주고 받을 때 그거는 완, 완전히 백 퍼센트 추구하는 거는 선택사항이에요. 옵션이니까 물론 백 퍼센트 막 익명성이 다 이-, 그렇다고는 볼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그거를 너무 막 색안경을 끼고 보시면 투자할 필요가 없다라고 아마 보실 거예요. 근데 저희 이제 반대로 생각을 합니다. 제가 좀 이따가 명확하게 이제 나와 있는 거, 트위터에 나와 있는 다른 정보를 하나 더 이제 보여드릴게요. 코인베이스가 공개하면 비트코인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자, 코인베이스가 상장이 됐어요. 실제로 나스닥에 상장이 돼서 사백 달러 언저리까지 올라갔다가 예, 스캔 무빙을 해서 좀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어, 보통 보면은 상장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가격 조정이 들어가거든요. 그때를 노리시면 돼요. 예, 그래서 어, 어쨌건 뭐 사신 분들도 있을 거고, 제 친구도 어저께 저녁서부터 이제 살라고 벼르고 있었던 친구가 있는데 샀는지 모르겠네요. 예, 코인베이스 주식에 관해서 이미 미국 주식을 투자하는 친구라서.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그래서 어쨌든 지금 가상자산 시장이 미온적인 조정에 들어간 게 사실은 코인베이스 상장의 기대감에 있어서 어, 훈풍이 불었던 거고, 상장이 됐기 때문에 예, 조정에 약간의 미온적인 조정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 이거는 아마 엑스알피 홀디, 홀더분들한테 가장 큰 뉴스일 수도 있는데, 게리 젠슬러 이분이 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의장으로 컨펌이 됐어요. 예, confirmed라고 여기 써있죠. 그러니까 승인이 났단 얘기죠. 그래서 어떻게 될지, 가장 중요한 건 엑스알피에 관해서 증권이냐 비증권이냐 명확성에 관해서 판결이 나오는 게 머지 않은 거고, 중요한 건 익명성 코인들이 규제의 명확성도 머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머지 않았고, 중요한 건 어저께 이제 저한테 뭐라고 물어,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요. 베리 실버트가 엑스알피 위험하다, 코인베이스 재상장 안 될 거다라고 뭐, 어, 얘기를 했다라고 저한테 이제, 어, 걱정된다. 근데 아직까지 관점을 유지하시냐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코인 투자를 하거나 무슨 제가 어떤, 어, 예, 어떤 현상을 바라볼 때 뿌리 근본으로 들어가요. 디지털 커런시 그룹에서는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서 엑스알피 트러스트 상품가, 상품이, 어, 배제된 건 사실이에요. 어, delist된 건 사실이긴 하지만 리플사에 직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거는 디씨지 그룹이에요. 예, 그거를 이미 베리 실버트는 알고 있었고, 자, 오래전부터 투자를 하고 있었고, 지캐시도 마찬가지로 코인을 투자하는 게 아니라 코인도 투자를 하지만 이 회사에 투자를 했었어요. 더더욱이나 중요한 건 지캐시 같은 경우는 제이피모건에서 이천십육 년도에 투자를 했었어요. 그래서 저도 지캐시를 되게 좋게 보는 거고 호라이젠도 좋게 봤던 거고, 사실은 그냥 이게 가상자산 어떤 그런, 예, 브이씨랑 상관된 게 아니라 제이피모건까지 투자를 했었다는 거죠. 참고로 제이피엠 코인이라고 제이피모건에서 찍어내는 스테이블 코인이 있는데 거기에는 이 지캐시의 익명성 기술이 포함돼서, 예, 운영이 됩니다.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나스닥에 코인베이스가 상장이 되는데 나스닥이 디지털 커런시 그룹에 투자를 했고 디지털 커런시 그룹은 코인베이스에 투자를 했고, 당연히 나스닥에서 좋게 봐줄 수밖에 없고 승인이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코인베이스라고 가상자산 회사가, 가상자산 거래소가 나스닥이라는 증권 거래소에 입점을 했어요. 자, 이게 그냥 일시적인 일일까요? 향후에 보세요. 빗썸이 어떻게 되나, 그리고 업비트가 어떻게 되나. 그리고 참고로 베리 실버트 같은 경우는 디씨지를 통해서 예전에 코인베이스 말고 크라켄이라는 거래소에 투자를 했었어요. 크라켄 거래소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로부터 무슨 승인을 받았냐면 거, 은행이라는, 은행이라는 지위하고 똑같은 거래 라이센스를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crypto 자산에 관해서, 가상자산에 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장세를 보시면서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아마 되게 많을 거예요. 그리고 체인링크는 제가 그냥 강력하게 지속적으로 홀딩을 해라. 삼만 칠천 원, 삼만 육천 원에 들어가신 분들. 그래서 그게 서서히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고, 안 올라가니까 힘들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패대기 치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거는 가상자산은 일에 일 비하면, 단기간에 걸쳐서 일에 일 비하면 절대로 큰 돈 못 벌어요. 예. 모든 세상 이치가 마찬가지야. 그게 사업이 됐건 인간관계가 됐건 내가 좋아하는 여자한테 구애를 하건 일관된 속성이 있어야 되고 정성을 들여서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여기 보시면은 체인링크를 이제 샘플링해서 제가 그냥 형상화해서 여기 그려서 이제 나타냈는데 계속 사십오 도 각도로 올라가진 않아요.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결국에는 직전 전고점 이상을 돌파를 할 거예요. 체인링크. 그 외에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계시는 알트코인들도 이 차트랑 거의 비등비등하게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 이더리움 차트가 나와 있는데 누군가가 이 차트를 올렸더라고요. 근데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거대 상승이 다가올 수 있는 구간이 머지 않았어요. 사실은 여기서 미세하게 조정이 들어갈 수는 있지만, 자, 너무나도 비슷하죠. 자, 보세요. 너무나도 비슷하죠. 폴링 웨지 형태를 예, 그린 다음에 삼 년짜리를 그린 다음에 이제부터는 이제 삼 년 동안 올라갈 예, 어떤 그런 형상이라고 이제 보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라고. 그리고 오 년 전에 천 달러를 투자를 했다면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 지금 현재 이더리움은 이십칠만 삼천 달러, 비트코인은 십사만 팔천 달러. 자, 이거 몇 배일까요? 이게 천 달러 투자해서. 자, 엄청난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주식도 뭐 많이 올랐죠. 주식도 상승을 많이 했는데 페이스북을 저는 되게 좋게 보거든요. 페이스북이 이천팔백 달러라고 여기 써있는데 전 여기 뭐 구글도 있고 마소도 있고 뭐 애플사도 있고 넷플릭스사도 있고 아마존도 있고 페이팔도 있고 테슬라도 있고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어, 예, 어쨌든 예, 천 달러를 오 년 전에 투자했으면 지금 이천팔백 달러가 됐을 거다. 그러니까 수익 면에서 많이 어, 다른, 다른 것들보다, 다른 주식들보다 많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나와 있는 거에 비하면. 근데 왠지 저는 페이스북이 한 방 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예, 향후에 메타버스하고 관련해서. 그래서 오 년 후에는 과연 여기 나와 있는 주식 중에 어떤 게, 예, 상따를 치고 올라갈 건가. 코인은 어떤 코인들이, 여러분들 투자하는 코인 중에 어떤 코인들이 오 년 후까지 살아남을까. 전 이미 여러분들한테 모든 걸 다 말씀을 드렸고, 제, 제 이제 영상을 보시면서 이거는 돈 드는 게 아니에요. 제, 저는 이제 채널 운영하면서 회원가입을 여러분들한테 막 이렇게 권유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회원가입을 하면 돈을 내야 되잖아요. 한 달에 한 번씩. 근데 그냥 공짜예요. 그냥 공짜예요. 구독, 어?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도 그냥 공짜잖아요. 그냥 이거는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눌러주시면 돼요. 손, 손가락 누르실 힘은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리고 광고는 제, 저한테 이제 어저께 누가 댓글 달으셨는데 광고를 왜 이렇게 많이 다냐라고 <laughs> 말씀하시는데 광고는 보셔도 되고 안 보셔도 돼요. 그거는 그냥 스킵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그렇지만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좋은 마음에서 그냥 뭐 여러 가지 의미에서 제가 뭐 영상을 보여드리고 뭐 정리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조금이라도 이제 고맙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광고 한 편씩 봐주시면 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간 나시는 분들만 봐주시면 돼요. 예, 구태여 뭐 그 광고를 다 봐주실 필요는 없어요. 예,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조금 아까 전에 이제 익명성 코인에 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 이씨비죠. European Central Bank. 여기서 딱 그 문장이 딱 나오죠. 정확히 프라이버시 기술이 자 가장 중요하다. 어, 디지털 유로에서 그, 그 시민들과 전문가들에 의해서, 예, 이게 책정돼서 이게 그렇다고 여기 나왔는데 여기 딱 형상화가 나왔죠. 보안에 관해서, 지갑에 관해서, 그리고 카드, 어? 그리고 여러 가지 뭐 보안의 것, 이노베이션, 뭐 여러 가지 것들. 근데 그 중에 가운데 하나의 단어가 좀 보이죠. 프라이버시라고 여기 보이죠. 과연 이게 뭘 뜻할까요? 그러니까 익명성 코인을 제가 간과하지 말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에프에이티에프 권고 안에서 패대기 치지도 않을 뿐더러 확률상 제가 봤을 때 폭발할 확률이 되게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오히려 어, 규제 명확성에 관해서 나오면 아마도 국내 시장에 다시 한번 들어갈 수도 있어요. 예. 자, 그리고 그 코인베이스, 코인에 관해서 이게 그냥 코인이거든요. 코인베이스. 어, 이 명이. 그래서 지금 보면 바이낸스에서도 그 비트코인 갖다 이거를 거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그 주식은 아니지만 테슬라 주식도 마찬가지, 그리고 코인베이스 주식도 마찬가지로 투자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예, 발빠르게 바이낸스 측에서 예, 이 상품을 만들어냈네요. 자, 그리고 와제어엑스, 어저께 제가 어, 삼 달러 초반대 나쁘지 않은 타점이다. 어? 매수하실 분들은 한번 보셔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보니까 좀 올랐더라고요. 지금 어느 정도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정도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 단기적으로 뭐 이게 계속해서 올라갈 거다. 어? 뭐 비엔비가 상승했으니까, 뭐 그리고 코베가 상장했으니까 그렇게는 말씀 못 드리지만 어쨌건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한번 파동을 그리고 계속 상승한다는 보장은 없어요. 그렇지만 삼 달러 초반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엔 삼 달러 초반에서 또, 또 다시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이 달러 육십 센트, 예, 이 달러 칠십 센트 구간에서는 만약에 그런 기회가 휩소를 통해서 온다면 절대적인 매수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거를 삼백 원에서 오백 원, 천 원에 매집하신 분들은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그냥 쭉 그냥 몇 년을 기다리시면, 예, 생각지도 않은 돈이 아마 생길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에스엔티, 그러니까 스테이터스 네트워크라는 그런 코인이 있는데 에스엔티 같은 경우 제 구독자님 중에 해피라이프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 코인에 좀 투자를 많이 하셨나 봐요. 그래서 제가 항상 괜찮다 괜찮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었고, 얼마 전에는 에스엔티사에서 많은 직원을 구인을 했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떻게 갈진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건 얼마 전에 들어가신 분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엔 익절하는 것도 좋은데 조금 중장기로 끌고 가서 천 원대까지, 천 원까지 그냥 밀어붙이시는 게 제가 보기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지금까지 거대하게 쏜 적이 없어요. 에스엔티 같은 경우는. 그래서 신규 투자자분들은 자제를 하시고 에스엔티에 물려 계신 분들 있죠. 끝까지 희망을 잃지 마시고 그냥 밀어붙이세요. 에스엔티는 플립사이드 크립토에서 나쁜 점수를 받고 있는 코인도 아니기 때문에 말씀을 또 드리고, 그리고 예, 지금 현재 만약에 가격이 많이 못 올라가니까 힘드신 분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비트코인 캐시는 그냥 홀딩의 관점, 체인링크도 상승 추세 홀딩의 관점, 베이직 어텐션 토큰은 지금 현재 제가 안 봐서 모르겠고, 비트코인도 그냥 홀딩의 관점, 이더리움도 이더리움 클래식도 지속적인 매입. 근데 눈에 띄는 게 디센트럴랜드라는 코인이 있어요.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트러스트 상품에도 분명 있으니까 보장된 거고, 천삼백사십오 원인가? 천삼백 원 이하, 그러니까 천삼백 원에서 천삼백 원 초반대 있죠. 이 정도 가격이면 그냥 계속 매집하실 가격이에요. 예, 올라갔다 올라갔다 하더라도 제 눈에 보기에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디센트럴랜드, 그리고 파일코인, 자 파일코인 호라이젠 칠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한 상황인데 팔십 달러 위에서 지금 옆으로 밀고 있죠. 예, 그래서 호라이젠, 라이트코인 한번 쳤다가 약간의 미세하게 조정 들어갔는데 라이트코인도 매집 시기, 그리고 지캐시도 매집 시기, 스텔라 루멘하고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한번 거대하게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어, 조정하는데 아마 시간을 분명히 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여기서 상승세가 멈췄다고 저는 생각을 안 합니다. 예, 엑스알피랑 스텔라 루멘 같은 경우도. 그래서 뭐 익절하실 분들은 아마 어저께 어, 어느 정도는 익절을 하셨겠지만 어쨌건 여기서 엄청나게 급락은 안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어쨌건 매집하실 어, 코인에 관해서 체크를 한번 해봤고, 그리고 네오코인도 어, 구만 원을 한번 찍고 지금 팔만 사천 원대, 뭐 팔만 삼천 원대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차트적 관점에서 에스엔티하고 똑같아요. 예. 요 구간이 나오면 다시 한번 계단식 상승이 보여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친구는 유월달, 예, 유월달을 보고 우리가 매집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전에 참고로 육만 몇천 원대까지 제가 말씀드렸는데, 예, 어쨌건 저는 나쁘지 않게 보고 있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예, 여러 가지 코인에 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도 마치겠습니다. 심사숙고 하셔가지고 투자는 하시고, 어, 예, 가상자산 시장 같은 경우는 리스크가 항상 있다는 거를 예, 인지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면 돼요. 물론 중장기로 보면 단기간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까지는 거는 다 의미 없어요, 사실은. 예. 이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찰리브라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